강아지가 팬티를 가져가서 핥는 이유는? 강아지가 보호자의 속옷을 가져가서 핥거나 물고 노는 행동은 꽤 흔한데요. 이 행동에는 본능적인 습성, 호기심, 냄새 탐색, 스트레스 해소 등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강아지가 팬티를 핥는 이유. 일. 주인의 냄새가 진하게 배어있기 때문 애착 행동. 강아지는 후각이 매우 뛰어나고 보호자의 냄새를 좋아해요. 속옷에는 땀, 체취, 호르몬 등이 강하게 남아있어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분리불안이 있는 강아지는 주인의 냄새가 나는 물건을 핥으며 불안감을 해소하기도 합니다. 이 호기심 and 탐색 본능, 이게 뭐지? 강아지는 입으로 탐색하는 습성이 있어요. 속옷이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가 발견되면 새로운 물건처럼 흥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보호자가 자주 입는 옷이라면 더욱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높아요. 삼. 냄새가 강한 단백질 성분 때문 본능적 반응. 속옷에는 각질, 땀, 분비물 등이 남아있어서 강아지가 본능적으로 반응할 수 있어요. 개들은 자연 상태에서 단백질이 있는 냄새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 때문에 특정한 냄새가 나는 옷을 핥거나 물고 있을 수 있습니다. 사. 스트레스 해소 and 심심해서 놀이 대체. 강아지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언가를 핥거나 씹는 행동을 통해 해소하려고 해요. 보호자가 외출했을 때 심심하거나 불안하면 속옷을 물고 놀며 스트레스를 푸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 장난감 대체 부드러운 촉감. 속옷은 부드럽고 말랑한 재질이라 강아지 입에 물기가 좋아요. 특히 씹는 걸 좋아하는 강아지는 장난감 대신 속옷을 씹고 하기도 합니다. 강아지가 속옷을 자꾸 핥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 속옷을 강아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기. 빨래 바구니 뚜껑 닫기, 서랍에 넣기. 대체할 장난감이나 노즈워크 제공. 씻거나 핥을 수 있는 장난감, 간식을 주면 자연스럽게 관심이 분산돼요. 산책 and 놀이로 에너지 발산. 심심하거나 스트레스로 인한 행동이라면 운동량을 늘려주면 해결될 수 있어요. 지나치게 집착할 경우 행동 교정 필요. 강박적으로 속옷을 핥거나 물고 다닌다면 훈련을 통해 교정하는 것이 좋아요. 결론. 강아지가 팬티나 속옷을 핥는 이유는 냄새에 대한 반응, 애착 행동, 호기심, 스트레스 해소, 촉감 탐색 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행동이 너무 자주 반복되면 적절한 훈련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속옷은 강아지 손에 닿지 않게 보관하고 대체 장난감을 제공해 주세요.